야소다라와 숫도다나 왕의 비탄. 야소다라는 한밤중에 잠이 깼다. 이상스러운 불안이 그녀를 휩싸고 있었다. 그녀는 남편을 불렀다. 남편은 아무 대답도 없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궁전의 이방저방을 치달았다. 어디에서도 싯다르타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다. 그녀는 무서워졌다. 찢어지는 듯한 부르짖음이 그녀의 입술 사이로 터져나왔다. 오, 악한 신이여, 사악한 신이여, 당신은 나를 배반했군요. 사랑하는 남편이 도망치도록 도와주었군요. 당신에게 그토록 빌었는데. 하녀들이 모두 놀라 잠을 깼다. 하녀들은 궁전 안을 구석구석 뒤져보았다. 그러나 아무데도 없었다. 더 이상 의심할 것이 없었다. 왕자는 궁전을 떠나버린 것이다. 야소다라는 땅바닥에 주저앉아 몸을 굴리며 울음을 터뜨렸다. 자신의 머리털을 잡아 뜯었다. 그녀의 얼굴은 깊은 절망으로 이지러졌다. 그는 모든 것을 버리고 숲속으로 가겠다고 말한 적이 있었지. 하지만 난 그런 잔혹한 이별이 있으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않았어. 나쁜 사람, 잔인한 사람, 그렇게 도망치다니. 나는 그 일을 버리지 못해. 그를 잊을 수 없어. 그는 너무나 아름다워. 너무나 진실해. 그의 진실함과 아름다움을 앞서는 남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 아, 어디로 갔을까? 나는 그이 밖에는 누구도 사랑하지 못해. 그를 찾아야 해. 하녀들은 야소다라를 위로하고 진정시키려고 애썼다. 그러나 그녀는 막무가내로 울며 몸부림쳤다.
이제부터 나는 죽지 않을 정도로만 물을 마시겠다. 죽지 않을 정도로만 음식을 먹겠다. 땅바닥에서 자겠다. 왕관을 벗고 승려처럼 머리를 자르겠다. 다시는 향기로운 목욕을 하지 않겠다. 얼굴에 분을 바르지 않겠다. 오, 나는 꽃도 나무도 가꾸지 않겠다. 꽃들은 시들고 나무들은 죽은 열매를 맺으리라. 이제부터는 음악을 타지 않겠다. 그 누구도 춤을 추게 하지 않으리라. 이제 궁전은 버림받은 사막처럼 고요해질 것이니. 마하프라자파티도 싯다르타가 궁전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다. 마하프라자파티는 야소다라에게 달려왔다. 두 여인은 서로 부둥켜 안고 울음을 그치지 않았다. 왕 숫도다나도 이 비탄의 소식을 들었다. 왕은 신하들에게 외쳤다. 성문을 굳게 지키라. 거리거리를 뒤져 왕자를 찾아라. 집집마다 빠짐없이 뒤져라. 왕자는 아직 성 바깥으로 나가지 못했을 것이다. 모든 신하들이 일어나 거리마다 집집마다 뒤지기 시작했다. 그러나 왕자는 어디에도 있지 않았다. 왕은 무너지듯 쓰러지며 부르짖었다. 오, 나의 아기, 나의 아들. 그는 흐느꼈다. 그리고 마침내 기절하고 말았다. 신하들이 왕을 침실로 옮겼다. 신하들은 말을 타고 사방으로 흩어져 나갔다. 왕자는 그다지 멀리 가지 못했을 것이다. 그를 찾아야 한다. 그동안 찬다카와 칸타카는 숲에서 돌아오고 있었다. 찬다카는 카필라성에 가까워지자 슬픔과 낙심으로 머리를 깊이 떨구었다. 말도 머리를 떨구었다. 말탄 신하 몇몇이 멀리서 느릿느릿 움직여오는 두 물체를 발견했다. 찬다카와 칸타카다. 그들은 외쳤다. 말에 채찍을 먹여 달려갔다.
찬다카가 왕자의 보석들을 손에 들고 오는 것을 보자 그들은 걱정스럽게 물었다. 왕자님이 살해되셨는가? 아니요, 아니요. 찬다카는 서둘러 대답했다. 이 보석들은 왕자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왕 폐하께 돌려드릴 물건입니다. 그분은 고행승의 옷으로 갈아입으시고 고행승들이 모여 사는 숲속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우리를 그곳으로 안내할 수 있겠는가? 왕자님을 설복시켜서 다시 모셔올 수 있을지도 모른다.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분은 완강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그분은 늙음과 죽음을 정복하지 않는 한 이곳으로 돌아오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그분의 말대로 늙음과 죽음을 반드시 정복하실 것입니다. 찬다카는 왕에게 불려왔다. 나의 아들은 지금 어디 있는가? 찬다카는 왕에게 모든 이야기를 고했다. 왕은 다시 비탄에 잠겼다. 그러나 또한 아들의 위대함을 찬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야소다라와 마하프라자파티가 찬다카의 소식을 듣고 달려왔다. 두 여인은 찬다카에게 질문을 퍼부었다. 그리고 싯다르타가 궁전으로 돌아오지 않을 것을 알았다. 야소다라는 다시 눈물을 흘리며 탄식했다. 오, 싯다르타, 당신은 나의 기쁨이었어요. 당신의 목소리는 얼마나 듣기 아름다웠던지요. 당신이 이야기를 하면 나는 아름다운 노래를 듣고 있는 것 같았지요. 당신에게 기대면 꽃의 향기가 들이마시는 것처럼 감미로웠어요. 그처럼 높은 생각과 그처럼 많은 지식과 그처럼 강한 힘을 가진 남자가 당신밖에 또 있을 수 있을까요? 나는 이제 어떻게 될까요? 나는 비렁뱅이처럼 가난해질 거예요. 나의 보물 싯다르타를 잃었으니 나는 눈먼 장님이 될 거예요. 나의 소중한 눈동자 싯다르타를 잃었으니. 마하프라자파티가 찬다카가 가져온 보석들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그 찬란한 보석들을 오랫동안 바라보았다.
그리고 보석을 들고 울면서 자리를 떠났다. 마하프라자파티는 정원으로 나가 연못가로 갔다. 그녀는 다시 한번 아들의 보석들을 내려다보고 연못 속으로 던져버렸다. 그녀는 꽃의 여인이 내렸던 그 명령을 생각했다. 아들에게서 모든 보석을 거두어라. 그 같은 천한 보석은 노예에게나 어울리는 것이다. 노예에게 주어라. 너희 아들은 자신의 생각으로 아름답게 치장하리라. 말 칸타카는 마구간으로 돌아왔다. 다른 말들은 그들의 친구가 돌아온 것을 기뻐하며 칸타카를 둘러싸고 즐거워했다. 그러나 칸타카는 친구들의 기뻐하는 모습을 알아차리지 못했다. 그는 웬일인지 몹시 슬퍼 보였다. 그는 한두 번 구슬프게 울고 갑자기 쓰러졌다. 그리고 죽었다.